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힘 되실 때에 우리의 환난 속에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가에 대해서 찬양의 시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십사 절 말씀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심이여 많은 번개로 그들을 깨뜨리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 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터가 나타났도다. 하나님께서 그 힘을, 그 음성을, 그 능력을 발하시면 사람이 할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놀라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콧김으로 세상에 풍랑이 일고 광풍을 내실 때에 물의 밑이 드러나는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견딜 수 없는 것처럼, 아무리 큰 나무를 우리가 흔들어도 흔들리지 않던 나무가 하나님이 폭풍을 보내시면은 때로는 부러지기도 하고 때로는 그 흔들림 속에서 달려있는 모든 것이 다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것은 누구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온 천지와 만물을 지으셨고 다스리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높은 곳에서 손을 펴사 나를 붙잡아 주심이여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힘이 세기 때문이로다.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내부에 있던 외부에 있던 다른 나라 사람이던 아니면 내부에서 반란을 일으키던 왕권을 다윗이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항상 위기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 어디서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마음이 높아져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때도 있지만 가만히 돌아보면은 상황들이 두려움 가운데 들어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내가 과연 이거를 견딜 수 있을까? 내 안에 누가 배반하면 어떡하지? 적국이 언제 어디서 습격할지 모르는데 이걸 어떻게 한단 말인가? 자신보다 강한 존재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힐 때에 그것을 내가 견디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솔직한 고백인 것이죠. 자기를 따르는 무리 앞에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 이야기할 수 있으나, 그러나 정작 현실 앞에서 날마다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나 답답함이나 두려움이 다가오는 것이 사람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솔직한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그런데 그때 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십팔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이 믿음의 고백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요, 자신의 머리를 돌려서 자신의 머리를 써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무리 큰 지식을 가졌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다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연 발생하는 많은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내 의지가 되셨습니다. 그 두려움 앞에서, 그 막막함 앞에서, 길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답답한 상황 속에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 뿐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내 안에 힘이 생기고 내 안에 이것을 극복해내야 된다라는 믿음이 생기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의지로 이 상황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용기를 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넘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아갈 수가 있노라. 그 다음에도 같은 고백입니다. 십팔 절 말씀부터 보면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상 주시는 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가만히 보면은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정말 깨끗하게 행하려고 노력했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하여 내가 살아갔고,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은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여기까지만 보면은 하나님 앞에 다윗이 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서 아주 신앙생활을 잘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다윗의 교만이 아니라 다윗의 몸부림이 담겨 있는 거예요. 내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스스로를 지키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왕이라는 위치보다도 지금 현재 모든 어려움을 이겨서 정복해 나가야 되고 모든 것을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여 극복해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나와 내 스스로의 그 모든 상황들이 너무나 힘겨운 갈등을 겪고 있을 때에 하나님, 내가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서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 원하는 것 아시지 않습니까? 눈앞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내가 행하지 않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하고자 하는, 비록 연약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을 기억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하며 몸부림치며 믿음을 지켜나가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사과를 잘 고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과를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게 사과를 고를 때 어떤 사과가 맛있다라는 이 고르는 방법들이 있잖아요. 그 마트에 가면은 사과는 꼭 제가 고릅니다. 그런데 하루는 사과를 봤는데 너무 맛있게 생긴 거예요. 아주 빨갛게 잘 익었어요. 그래가지고서는 사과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트레이로 사야 싸니까 트레이로 사가지고서는 가지고 왔어요. 너무 맛있게 보이니까 냉장고에 잘 넣어놨다가 그 사과 좀 한번 깎아서 먹어보자고 이렇게 사과를 꺼냈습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과를 깎기 시작하는데 겉에는 그렇게 예뻤는데 깎기 시작하는데 갑자기 속에 뭐가 있어요? 꺼뭇꺼뭇하게 그냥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속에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걸 또 꺼냈어요. 그래서 또 깎았더니 어떻게 됐어요? 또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전체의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이사이 깎는 것마다 보니까는 안에 이렇게 약간 갈색 멍이 다 들어있어가지고서는 아, 이게 얼렸다 놓은 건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서 먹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겉모습은 아주 맛있게 보이는데 잘 고른다고 자부심을 갖고서는 골랐는데도 불구하고 가지고 온 사과가 먹을 수 없는, 그 안에 아무런 가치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이 사람은 믿음이 좋구나, 아, 이 사람은 그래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은 하나님 앞에 드릴 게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과는, 어떤 경우에 사과는 거기 모여있는 모든 사과들이 다 상처가 있으니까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사왔는데 맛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 안에 아주 이렇게 꿀이 들어있는, 가끔가다 사면은 이 안에 꿀이 들어있는 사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어떠한 열매가 돼야 되는가? 겉으로 보기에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보이는데 속에는 세상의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 있고, 거꾸로 상처받고 모나고 힘겨운 상황 속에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참 험하다라고 보이는데 속으로 들어가면은 시원하고 달고 맛있는 과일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귀한 열매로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 내면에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그 귀한 것으로 가득 차 있을 때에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몸부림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처럼 드려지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비로운 자에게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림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아름답다는 것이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칭찬할 만한 아름다움이 아니라 먹을 수 있는, 실질적으로 그 안에 가치를 갖고 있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오늘 교만한 눈은 낮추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세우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살아가실 때에 사람들이 말하는 화려한 인생을 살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많은 부분들의 누리는 삶을 살아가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모진 그 고통을 당하시면서 사람들이 볼 때에는 도대체 저 사람이 메시아가 맞단 말인가? 지금까지 보였던 기적은 무엇이고 지금까지 보였던 가르침은 무엇이었는가? 라는 질문을 할 만큼, 의심을 할 만큼 십자가 위에 달려있는 예수님의 모습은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 당신이 왕이라면, 당신이 진정으로 메시아라면 한번 내려와 보라고 조롱과 비웃음을 받는 상황 속에 놓여 계셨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묵묵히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시기 위한 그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님은 하나님의 열매가 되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끊임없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의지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이 끝내 마지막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예수님의 행함으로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고 다시 부활하시사 참 생명의 능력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사람들이 말하는 보기 좋고 흠모할 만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안에 담겨있는 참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끝까지 믿음으로 참 그리스도인의 신앙을 지켜나가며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겸손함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